사랑의 하나님, 나를 믿는 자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성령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령님을 다시 한번 구하고 성령 충만을 구합니다. 언제부터 말라붙은 나의 이 마음의 샘이 다시 한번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고, 언제부터 말라있는 나의 우물이 다시 한번 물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언제부터 말라있는 이 마른 강과 같은 이 강에서 다시 한번 이 생명수가 흘러나가는 그러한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나를 통해 이 흘러나가는 이 생명수가 모든 것을 살리고, 이 생명수가 가는 곳에 나무가 자라고, 이 생명수가 가는 곳에 물고기가 찾아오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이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늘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우리에게 좋은 보물을 주셨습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보물입니다. 주님, 인생이 원래 광야고, 인생이 원래 사막이고, 인생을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아버지여 힘든 길인데, 이 힘든 길을 힘차게 갈 수 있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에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또한 주님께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이곳에 우리 성도들 건강 때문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의 혈당이 정상 수치되게 하여 주시고, 고혈압, 저혈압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고지혈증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장육부 사지백태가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뼈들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관절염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여러 가지 근육질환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토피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님, 우리 자녀들, 우리 청년들 마음에 근심, 걱정, 염려, 스트레스가 있습니까? 모든 스트레스는 예수님을 묶임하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스트레스는 떠나가라! 떠나갔다! 주여, 모든 스트레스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수를 공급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표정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우리의 생활 패턴이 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직장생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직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또 여러 가지 취업을 놓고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 그 취업의 문들이 또 한국에서나 인도에서나 열리게 하여 주시고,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 그 결혼 가운데 성령의 지혜와 능력이 더하여 지게 하여 주시고, 각 가정마다 주님이 주시는 화평과 아버지의 평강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또 진학을 앞두고 있는 청년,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전공, 학과 잘 선택해서 하나님과 함께 그 비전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좋은 정보도 허락하여 주시고, 좋은 만남과 좋은 이끌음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업 가운데 지혜와 능력을 다하여 주시고, 어려운 일을 능히 헤쳐갈 수 있는 아버지여, 또 돕는 손길이 있는 그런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원천이 됩니다. 다른 기도 다 백 가지 기도보다도 성령 충만 이 기도 한 가지가 더 값어치 있는 기도입니다. 주님, 이것이 되면은 나머지 기도는 저절로 풀립니다. 주님, 이러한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영원한 생명수를 소유하는 우리 복된 구루한 그레이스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을 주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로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쓰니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우리 예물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귀한 예물 주님께 드립니다. 이 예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더욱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 능히 세상을 이기며 간절히 갈망하는 그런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결심하며 드린 손길 위에 만복으로 채우시고 십일조가 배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구하지 못한 것까지도 한량없는 복으로 흔들어 넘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예배를 이렇게 드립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저녁 한 시간 기도회, 또 이렇게 성경 통독도 시작했습니다. 성경 통독은, 어, 그렇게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어, 이렇게 또 일이 많고, 어, 스트레스가 많고 이럴 때 또 신경 쓸 일이 많으면 그런 시간도 내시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한번 여러분 용기를 내셔서 시간을 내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시작하지 못하신 분이라 할지라도 이제, 이제, 어, 내일 이제 십사 일차, 오늘 십사 일차인데, 어, 얼마든지 따라 붙을 수 있습니다. 짧기 때문에. 그래서 꼭 시작하시고 말씀을 들으시고 또 이렇게, 어, 기도도 이렇게 여러분이 같이 동참하셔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해야 믿음이 생깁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어, 효과적으로 좀 대처될 수 있도록, 어, 우리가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서로 자주 연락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줌에서 같이 얼굴을 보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제가 일단 열두 시 십오 분이라 말씀드렸는데, 어, 예배 마치자마자 바로 뭐 이렇게, 어, 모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또 이렇게 뒤에 또 바쁘신 분도 있고 하니까, 어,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우리 온라인으로 헌금하실 분들은 우리 자막에 나와 있는 대로 헌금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제가 주보에는 미처 내지를 못했는데 우리 박종민 형제 또 우리 송명은 형제 저희 교회에 출석했던 우리 두 청년이 오늘, 어, 일, 저녁 일곱 시 비행기로 이제 한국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혹 뭐 연락이 닿으시거든 오늘 뭐 짐 산다고 좀 바쁠 수도 있는데 연락이 닿으시면 잘 가라고 어, 안부 인사, 배웅 인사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저께 통화를 한번 했습니다. 했는데, 어, 결국 이제 어, 오월 이십사일 비행기로 일곱 시 비행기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또 생각날 때마다, 어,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파송의 찬양 육백이십 장 삼 절 부르시고, 어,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또 다신 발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 내주 역사하심이 광야 같은 세상, 사막 같은 인생에 성령의 생수가 늘 넘쳐서 나를 넉넉히 적시고 주변에도 흘려보내는 축복을 누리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과 또 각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지체들 머리 위에, 또 한국에 가 있는 모든 청년 지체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잠시 후에 춤에서 또 반가운 얼굴 보면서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